자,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심박수를 계산해 볼 텐데 아래에 lead two, rhythm strip이 쫙 나와 있죠. 심전도 한 판은 십 초이기 때문에 이 십 초 동안에 몇 번이 뛰는지 세어주시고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육십 초, 일 분 동안에 몇 번 뛰는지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육을 곱해주시면 나올 겁니다. 이렇게 계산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어, 간격이 규칙적이다 라고 하는 게 판단이 든 다음에 하나를 잡아서 이 알알 간격 사이에 큰 칸이 몇 칸 있는지 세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 칸하고 조금, 그러니까 삼 점 오는 조금 안 되는 정도의 간격인데 일단 삼백을 삼 점으로 나눠주시면요. 대략 뭐 팔십오, 팔십육 정도 나오겠죠. 이렇게 계산한 거랑 뭐 이렇게 계산한 거랑 거의 유사하게 나타날 겁니다. 어쨌든 육십에서 백 회 사이에 드는 정상적인 심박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심박수에서는 문제가 없다. 두 번째는 P파를 볼 텐데요. P파는 lead 원, lead 투, 에이브이에프에서 양성파로 나타나는 게 정상적인 소견이죠. 자, P파 잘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피큐알에스티, 피큐알에스티 반복이 되고 있고요. 항상 제가 이 P랑 T는 잘 구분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잘못 해석하면 이 T를 P로 볼 수도 있고요. 이 P가 T에 완전히 숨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유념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역시나 이 lead 투에서도 양성파 잘 관찰이 되고 있고요. 규칙적이고 또 큐알에스랑 잘 correlation이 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에이브이에프에서도요. 잘 나타나고 있는 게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모로 이 P파는 동방결절에서 규칙적으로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따라서 정상적인 sinus rhythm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뭐 normal sinus rhythm 이런 식으로 쓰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약간 걸리는 게 있습니다. 자, lead two 보시면 쭉 가다가 여기 뭔가 희한한 게 보이죠. 자, 이거는 조기에 나타난 박동입니다. 원래 우리 간격이라고 했을 때는 이제 이쯤에 나타나는 게 정상적인데 이거보다 더 빨리 박동이 나타났고요. 굉장히 기괴한 또 큐알에스가 넓은 그런 형태가 나타났습니다. 요거는 아마 피브이씨로 추정이 되죠. 어, 심실 조기 수축에 해당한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리듬을 보시면요. 정상적인 어떤 sinus rhythm이 관찰되고 있는 와중에 지금 이 십 초 동안에 보시면 하나의 단일한 심실 조기 수축이 관찰이 되고 있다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 심실 조기 수축 피브이씨는 선행하는 T파랑 상당히 붙여져 있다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큐알에스로 넘어가 볼게요. 세 번째는 큐알에스입니다.
여러분들이 P 다음에 큐알에스를 보셔도 되고 아니면 P 다음에 PR interval을 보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이제 빼먹지 않고 모든 걸 분석해 본다라는 거, 그게 중요한 거지 뭐 파부터 보고 간격부터 보고 뭐 이런 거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루틴을 만들면 되시는 거고요. 만약에 수련 기간에서 수련 중이시라면 거기에 맞춰서 공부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큐알에스를 보시면 뭐 전반적으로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일단 큐알에스의 축부터 구해 볼 텐데, 자, lead one에서는 큐알에스의 R자 벡터가 positive죠. 자, 이렇게 내려간 septal Q 그리고 large R이 보이고 있는 패턴인데, 이렇게 이제 negative한 부분이랑 양성 부분이랑 상쇄를 시켜주고 남은 부분 있죠. 요게 몇 칸인지 세주시면 되는 건데요. 그냥 대략적으로 positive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lead one의 positive는 이쪽이죠. 그리고 aVF 보시면 역시나 큐알에스가 여기 이제 양성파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R파에다가 여기 small 에스파로 나타나고 있는 건데, 아무래도 이렇게 negative한 부분을 상쇄시키고도 여기가 좀 남죠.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positive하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에이브이에프가 양성파일 때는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normal axis에 속한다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자세하게는 몇 칸인지 안 세줬던 겁니다. 그래서 일단 축은 정상축에 있다. 자, 그리고 큐알에스의 전반적인 시간의 폭 영 점 일이 초를 넘는지 이런 것도 판단해 주시고요. 또한 이 진폭 자체가 큰 건지 이런 것도 판단해 주셔야 되는데, 보시면 뭐 전반적으로 큐알에스가 widening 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브이원 쪽에 보시면 뭔가 좀 넓어 보이긴 하죠. 브이투도 마찬가지고요. 어, 큐알에스가 widening 되어 있나? 라고 봤더니, 자, 브이쓰리를 조금 활용해 볼게요. 자, 여기 큐알에스가 이런 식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큐알에스는 여기서 끝났어요. 지금 자, 여기 딱 끝난 게 보이는데 이 라인을 타고 올라가시면 자, 여기서 큐알에스는 끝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이어지는 부분은요, 에스티 분절임을 알 수가 있고 지금 에스티 분절이 상승되어 있다라고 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큐알에스가 widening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거는 에스티 분절이 상승한 걸 이렇게 이제 연속적으로 보면 착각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큐알에스는 widening 되어 있는 거 아니다 라고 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전반적으로 뭐 큐알에스의 진폭 자체도 크게 문제 없죠. 자, 그러면 이왕에 에스티 분절이 상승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이상 소견을 발견했으니까 연달아서 해석해 볼게요. 자, 브이원과 브이투에서 에스티가 상승이 되고 있다. 이와 함께 T파가 바로 역전이 되고 있는 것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굉장히 유명한 사인 중에 하나죠. 바로 브루가다 패턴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설명드린 적이 있거든요. 자, 브루가다 패턴은 대표적으로 covered형이 있고 또 saddleback 형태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covered형이 지금처럼 이렇게 에스티가 상승이 되고 T파가 역전이 되는 이런 형태를 말을 하는 거고요. Saddleback은 말안장처럼 생겼습니다. 에스티가 상승이 되고 약간 이렇게 들어간 거 있죠. 여기 앉는 겁니다. 이런 이제 말안장에 앉는 형태를 saddleback 형태라고 하는 거고요. 요게 이제 섞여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요건 대표적인 covered형의 브루가다 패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곳에서 혹시 에스티가 또 문제가 없는지 관찰을 해야 되겠죠. 자, 일단은 브이쓰리에서도 뭔가 이상 소견이 나타나고 있는 거 확인이 됩니다. 에스티가 조금 상승이 되고 있죠. 뭐 한 두 칸 정도 상승이 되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브이포. 브이포에서 약간 에스티가 오히려 약간 depression 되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브이파이브 쪽에서도 에스티가 양상 depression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네요. 자, 여기서도 에스티가 약간 하강이 되어 있구나. 뭐 브이식스에서는 문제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limb lead 쪽 볼 텐데요. 자, lead one 보시면 살짝 에스티가 상승이 되는 거 관찰이 되죠. 나머지 유도에서는 뭐 괜찮습니다. 보시면 에스티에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T파로 넘어가 볼 텐데요. T파는 녹색으로 나타내 볼게요. 아까 우리가 이 브이원, 브이투에서는 에스티 상승과 함께 T파가 역전이 됐던 이런 브루가다 패턴 관찰을 했었고요. 사실 브이쓰리에서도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에스티가 상승이 되면서 T파가 지금 역전이 되고 있죠. 자, 그리고 브이포, 뭐 브이파이브, 브이식스 T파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괜찮죠? 그리고 이제 또 limb lead 쪽에 T파를 볼 텐데 역시나 limb lead 쪽에 T파 괜찮아 보여요. 여기 괜찮고 괜찮고 괜찮은데 에이브이알에서는 뒤집힌 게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브이엘에서도 T파가 살짝 들어간 게 관찰이 되고 있죠. 자, 여기 라인을 맞춰보시면 이게 T파인데 T파가 좀 들어갔다 라고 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에이브이에프에서는 괜찮네요. 그래서 T파는 지금 해당 이 다섯 유도에서 inversion이 되고 있는 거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아직 안 본 게 있습니다. 바로 간격인데요. 피알 인터벌이나 큐티 인터벌 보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피알 인터벌은 정상적으로 영 점 일이 초에서 영 점 이 초 사이에 들어야 되죠. 영 점 일이 초라고 하는 거는 작은 세 칸을 의미하고요. 영 점 이 초는 작은 다섯 칸, 즉 큰 한 칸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피알 인터벌, P가 시작하는 지점, 그리고 큐알에스가 Q가 시작하는 지점 이렇게 끊어주시면 되는데 지금 큰 한 칸에 살짝 넘어가고 있는 거 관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피알은 연장이 되어 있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연장이 되어 있다는 걸 관찰했을 때는 항상 에이브이 block 확인을 해야 됩니다. 에이브이 block에는 크게 일형, 이형, 그러니까 이형도 타입 원, 타입 투가 있고요. 또 삼형, 완전 방실 차단으로 나눌 수가 있죠.
일단 이 도 이상은요, 뭔가 이제 P에 대한 큐알에스가 안 나타나는 게 관찰이 돼야 되는데 그런 건 없습니다, 현재. 그래서 일단 이, 삼 도는 아니고요. 일 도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 도 방실 차단인 거죠. 자, 일 도 방실 차단은 이 피알이 연장된 채로 계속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나 이 P와 큐알에스가 correlation이 깨지는 건 없다라고 하는 거죠. 자, 큐티 구해보겠습니다. 큐티를 자, Q가 시작되는 점, T가 끝나는 지점 이렇게 동정을 할 수가 있겠네요. 대략 큰 두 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큰 한 칸이 영 점 이 초, 그러니까 이백 밀리세컨드잖아요. 그러니까 총 두 칸이면 사백 밀리세컨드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큐티인데요. 우리가 큐티는 심박수에 따라서 바뀌죠. 그래서 이제 심박수에 대해서 교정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큐티 corrected를 계산해 줄 텐데 대표적으로 루트 알알에 이런 우리가 큐티를 구했잖아요. 이렇게 나눠 주시면 돼요. 요건 이제 그 시간, 초로 계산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R과 R의 간격을 시간으로 환산해 주시면 되는 건데 아까 우리가 삼 점 오 칸이 조금 안 되는 한 삼 점 사 칸 정도로 계산해 볼게요. 한 칸이 영 점 이 초니까 여기다가 곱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영 점 육팔 초가 되는 거고요. 루트 영 점 육팔 그리고 이제 사백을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건데요. 이거를 계산기로 계산해 보시면 대략 사백팔십 정도가 나옵니다. 자, 사백팔십 정도니까 큐티가 연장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대략 우리가 사백사십 밀리세컨드보다는 작아야 되거든요. 정상이라고 하는 게요. 그리고 이제 문헌에 따라서는 그러니까 이제 borderline이라고 해서 대개 남자는 사백오십, 그리고 여성은 사백칠십까지도 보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도 제가 설명드린 적도 있고 이렇게도 설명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일단 크게는 정상은 사백사십 밀리세컨드 미만으로 나타나야 된다. 어쨌든 어떻게 봐도요, 남성 기준으로 사백팔십 밀리세컨드는 큐티 연장이다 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어떻게 계산하는지 대략적으로 보여드린 거니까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볼 텐데 첫 번째는 브루가다 사인이 나타났었고요. 브루가다 사인이 나타났다라고 해서 무조건 브루가다 증후군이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뭔가 소견이 동반이 돼야 되는데, 자, 지금 실신으로 응급실에 오셨잖아요. 충분히 브루가다 증후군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것뿐만 아니라 어떤 심실세동이 동반된다든지 아니면 가족에서 심장 급사, 가족력이 있다든지 아니면 가족 구성원 중에 누가 브루가다 사인을 증명받았다든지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게 동반이 되었을 때는 충분히 브루가다 사인과 함께 브루가다 증후군 생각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해당 환자는 브루가다 증후군 충분히 생각할 수 있고요. 두 번째가 피알 인터벌 연장되었었고요. 그래서 이게 일 도 방실 차단이 동반됐던 거 확인했었고요. 또 마지막에 큐티가 연장이 됐던 것도 확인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해당 심전도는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평소보다는 조금 자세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제가 심전도 케이스 반 시간에는요, 이거보다 좀 더 스피드하게 진행해요. 약간 제가 좀 사족을 많이 달았었죠, 이번 설명에서는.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좀 빠르게 진행하다 보니까 또 사이사이에 조금 구체적으로 다룰 필요도 있고, 또 뭐 심전도 케이스 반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또 제가 예전에 한 일 년도 더 넘게 전에 한번 이렇게 전반적으로 케이스 가지고 설명드린다고 약속을 드렸는데 그거를 아직까지도 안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모로 이렇게 한번 올려보니까 참고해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